테필린 복음 제4일 예수님이 속죄양이 되셨어요.
이런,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네. 이걸 어쩌지? 내가 말씀맨인데 모르면 안 되는데? 아, 이럴 땐 다 방법이 있지. 목사님께 여쭤봐야겠다. 목사님!
누구? 누가 이렇게 나를 부르는 거야?
목사님, 저예요, 말씀맨. 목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말씀맨, 오랜만이군요. 잘 지냈죠? 궁금한 게 어떤 건가요?
성경을 읽다 보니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왜 어린 양이 대신 죽어야만 했나요?
한번 이 말씀을 들어봐요. 레위기 4장 32절부터 35절까지 말씀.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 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와 어린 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그렇군요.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바쳐서 죄를 사함받았군요. 그런데 왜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바쳤을까요? 그것이 죄를 사함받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생명이 어디에 있나요?
레위기 17장 11절 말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아멘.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어서 피를 통해서 죄를 사하셨어요.
하지만 피는 무서운데 왜 피를 흘려야 하나요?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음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아, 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구나.
그래요, 말씀맨. 피 흘림 없이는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심으로 모든 죄를 사함받았답니다.
오잉, 예수님이 어린 양이시라고요?
네, 맞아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했지요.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속죄의 양이 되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영원한 속죄가 무엇인가요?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니 너무 감사하네요. 목사님, 오늘 궁금한 게 싹 다 풀렸어요. 정말 감사해요.
말씀맨, 저도 기분이 좋군요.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우리 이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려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이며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흘린 피로 저희 모든 죄를 씻어주세요. 오늘 예수님을 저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제 이름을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해주세요. 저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제부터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구원받아야 하고, 내가 헌신해야 하고, 내가 신앙계승해야 하고, 내가 복을 받아야 한다. 아멘, 아멘.